안 되겠다. 이번에 지면 나 그거 하러 감.
뭐?
니 칼찌 노러 감.
아, 드디어 갔냐? 아유 씨. 존나 못하는 사람 드디어 가네.
니 칼찌 놓으면 니가 가는 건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존나 못하는 사람 드디어 가네.
쌍둥이 씨발 보이지도 않다가 하니까 쌍둥이 나오네.
쌍둥이 좋아.
<laughs>
<laughs>
어쩐지 도깨비가
잠깐만 잠깐만. 아, 에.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깡깡이 지금 존나 치는 중.
아이템 완성에 필요한 재료가 빠졌어. 새 집으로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깡깡이 다친 모든 토끼가 다 범벅이 되어 죽여버릴 거다.
뭐라는 거야?
내 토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발견한 이상 놓아드릴 수는 없죠.
뭐야, 나
동물에게 선악이 존재할까요?
무기를 안 만들었구나.
저쪽이요. 오케이.
누가 이렇게 싸우는 거야?
어쩐지 들어가서 수업을 들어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나 아직 뭐야 씨.
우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내 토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진짜 개 때리고 싶다.
<laughs> 아, 이거 뭔지 모름 호멘?
굉장해요.
뭔데?
제게 이런 재능이
그, 아, 걔 뭐야? 이거 캐릭터 이름이 뭔지.
나락.
어, 나락.
아, 나 이누야샤 안 봤어.
아직 더 강해질 수 있어.
이누야샤 안 봤냐? 어, 나도 이누야샤 안 봤어.
파오캐스는 알겠지.
<laughs> 파오케에서 나오는 거야.
파케도 안 했어.
씨발, 호멘 개씨 그거네. 장난쟁이네.
아, 그런 걸 왜 해?
어, 파오케 10 인기 게임인데 뭐라는 거야?
안 안 해?
거기서 맨날 하루 종일 그 소리만 냈는데 그 캐릭터.
아, 호시가 고기 다 가져가.
문들 아프리카 다 처먹어놓고 씨.
어,
기분이 드네요.
<laughs>
사격 연습을 하던 게 생각나네요.
형이 스플릿한다.
잡자, 저거 잡자.
어, let's go let's go let's go. 어디로 갔냐? 밑으로 갔냐? 위로 갔냐? 아, 우리 탱커년. 아, 좋다. 야, 잠깐만.
빈사 스킬을 사용해서 현재 상황을 살펴보자.
예?
잠시 원하는 지역이나 아군을 선택해봐.
아니, 그니까 쟤들 팀 와가지고. 아니, 우리 팀 라우라는 씨발 안 와가지고. 아,
아이템이 좋을수록 생존율이 높아질 거야.
분명 말함.
몇 가지 추천해줄게.
스플릿 할게. 니들이 할 수 있음 해. 응?
아이, 진짜, 에휴.
들어가. 갑자기 라우라 안 오.
씨발, 라우라냐.
아, 에스텔이었네. 에, 궁을 타고 와버리네.
아, 상대편이?
아, 근데 요즘 루크 왜 이렇게 센 거 같지, 나.
뭐, 좀 존나 센 거 같지 않아?
그냥 원콤해 죽네.
그냥, 아니, 좀이 아님.
아이고 씨발.
고주로 가라. 모사에 3명 있다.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고주로?
환영해 주시죠.
아니, 여기 곰 가면 돼. 여기 곰. 아래 곰 한 마리 남아있을 거야. 아니 루크 그 W 평 이거 한 방에 자꾸 피가 반피씩 날라감.
딜템, 딜템이긴 하네, 근데.
우리가 하면 그렇게 안 돼.
악인은 있겠죠. 아이러니한 일이죠.
얘 운석 판다 오늘.
딱 봐서.
별로 좋아하는 장르는 아니네요.
어? 저 넘어오나?
곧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거야.
어, 진짜 넘어왔다. 진짜 넘어왔다.
일로 와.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아 근데 쟤네 스택이 다 쌓여있는데?
야, 이러면 내가.
이거 스택이 다 쌓여있어 이거. 호멘.
아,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그건 어쩔 수 없어. 스택이 쌓여있어. 쟤 근데 왜 스택을 쌓아가지고 오냐?
몬스터 여기 잡고 있었으니까.
진짜 진짜 넘어올 줄 몰랐다.
기다려주지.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자, 가자, 싸우러.
공룡 스택 저건 다 있네. 얘 언제 태어나?
우리 이제 태어나.
될 거야. 도망치려면 지금이야.
근데 벌써 끝남 쟤네. 아, 싸우자 그럼 얘가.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아니 생나가 끝났다 생나가.
아, 백나.
환영해 주시죠.
중꽃 쬐네.
아군이 전장에 다시 합류합니다.
아닌데, 그 우리 거의 붙어 있었는데, 볼 때?
여기 가보자. 한번.
야, 싸우고 있다니까, 그래.
슬로우 한번 걸 수 있어.
전장 예정지가
근데 저 스택 쌓여 있어가지고 잡기 힘들어.
아래쪽으로 가면 돼. 나이스.
아니, 씨발, 저 캐릭터 왜 이렇게 단단해?
스택 끝났다. 이제 뭐 없음, 뭐 없음. 따라가면 잡아.
와, 진짜 존나 안 죽네, 진짜.
잘한다 쟤.
글쎄요.
잘하면 뭐너 뒤질래.
어쩌면 살아남는 쪽이 더
잠깐만.
음.
힘든 법이죠.
여보세요?
오, 우리 팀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데요.
아, 아버지. 아직 안 먹었지. 아버지가 아까 먹자며 저녁에. 아무거나 몇 시쯤 먹을 거예요?
동물은 어쩐지 생각이 드네요.
한 15분 정도만 있다가 20분 정도?
혹시 모르니 새로운 찾아볼까요?
전장 예정지가 결정되었어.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자가 모든 걸 얻게 될 거야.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좀 시킬게요.
특수 재료를 찾았어. 그걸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이길 수 있어요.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싫어요. 위치를 잘 기억해두는 게 좋겠어요. 다치면 이곳으로 오게요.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별로 좋아하는 장소는 아니네요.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이렇게 빨리 승자가 정해질 줄 몰랐어.
금지구역이 새롭게 설정되었습니다. 전설지도 확인 부탁드립니다.
항상 기대 이상인걸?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볼까요? 정말 엄청난 물건이 되었네요.
알파가 나타났어.
발견한 이상 로아는 재밌어요. 동물에게 선하게 존재할까요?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이런, 적에게 선수를 뺏길 것 같아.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야생동물을 사냥해서 크레딧을 모으자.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저는 기계에는 영 서툴러서 조심하는 게 좋겠어요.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시간이 좀 쉬어봐. 너무 달아올랐나? 좀 식힐게. 머리가 뱅뱅 도는 기분이에요. 조금 쉬었다 가야겠어요.
오.
뚜루뚜뚜뚜 뚜루뚜뚜.
여기 늑 있을 거임. 아까 안 먹었어.
위치를 잘 기억해두는 게 좋겠어요. 다치면 이곳으로 오게요.
아, 저 내려가 버리네, 저 씨발.
<laughs>
<laughs> 아, 씨발년.
놀림 당하노.
아, 나 전혀 진짜 존나 싫으면 어떡하지?
가서 부셔.
나한테 부셔져야 그만.
자, 갈 수 없는 곳이 내려오는군요.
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봐.
조심해야죠.
띠리띠띠리띠 띠리띠띠.
생명의 나무가 자라난 게 보여.
자, 지금부터
하는 것.
어서 가보자.
급속 재생은 불가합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특수 재료를 발견했네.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기회야.
이렇게 굉장한 물건이라면 분명히 이길 수 있어요.
루미가 전투 상태에 돌입했어. 크레딧을 노려보자.
야, 우리 동물 루트는 개 좆되긴 하는데? 어떡함?
로아는 재미없죠?
2판 1등이요.
이렇게 가면 여기 경찰서 다 털 때쯤 되면 저기도 열림.
플로스크 하나 들고.
저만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순찰한 적은 많아요.
그냥 얘네들 다 어딨노?
그러게.
다 아래쪽에 있을 거야.
생각이 드네요.
나도 이제 무서워서 감가 다 켜야 되겠어.
뚜루뚜 뚜루뚜 뚜루뚜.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미슬이 필요한 사람 있냐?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엄서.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아무도 안 쓰냐 이거?
나 미술 신발 만들게.
정의가 이길
난 풀템, 난 풀템, 난
나 아예 쓸데가
지 오메가가 나타날 예정이야.
풀템, 난 풀템.
없어.
우와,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템 개싸네.
사람이
얼만데?
곧 오메가가 출현할 예정이야.
아 정강모 살걸 씨발.
뚜루뚜 뚜루뚜 뚜루뚜.
전강모가 중요한데 씨. 전강모. 이게 중간에 전강모를 업그레이드 한번 해야 되겠음 이제 그냥 차라리 플래시가 너무 기니까.
여기 늑대 나와 있고 병원 늑대 다 살 거고.
아니야 요렇게 다 털면 돼 골목길. 여기 다 부활하잖아.
넘어갈 사람.
열면서.
아니 골목길을 무시하고 절이랑 병원 쪽으로 빠지는 게 낫지.
오메가가 나타났어.
상자를 노리면서.
사냥한 공격을 주의.
넘어갈 사람.
그러던가.
병원에 상자가 있잖아. 그리고 우리가 잡았던 동물이기 때문에 저쪽 쿨이 남아있다고.
넘어가 넘어가. 나 중에 위로 가야지 위로 가야지 위로 가야지.
어.
이래. 그럼 이렇게 가 이 방향으로.
아, 야, 위로 가.
어 여기.
병원 방금 상자 먹혔어.
발견한 이상 두려워하실 수는 없죠.
아니 이거 먹자니까 왜
뭐?
여기 상자 있는데.
먹어 혼자.
상자. 어. 아 그러니까 종진 이
Flare gun!
두근거리네요.
상자 먹고 싶다 이거지.
Flare gun!
미안하지만 어쩔 수
바닥에다 쏘는 거야?
어, 바닥에 쏘는 거.
쏴버려 그냥 여기다 그러면.
여기 절에다가?
응.
그래?
어차피 우리 여기 동물 다 잡아야 돼.
오. 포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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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코.
특수 재료.
쓸 사람.
종진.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아무도 안 쓰면 나 줘.
풀템이. 아, 왜 이렇게 단단하?
야 왔다 왔다. 위에 애들.
야, 위에, 아, 빨상인데? 씨발?
아, 일단 이거 포기해 그럼.
아, 위에 싸우러 가자. 이건 싸워야 돼.
너무 달아올랐네요.
몇 초냐 저거.
한 이제 20, 몇 초 남았지?
좀 경고해야 장소네요. 싸우면 안 될 것 같아요.
10초, 10초. 싸울 준비.
어 야.
피했고, 피했고.
됐어 됐어 됐어.
나 한 번 빠질게. 잠깐만. 루크 나노릴 것 같거든?
조금 쉬었다 갈까요?
계속 들어와, 내가 힐해줄게.
아, 잠깐만, 이거 지나? 아, 잡았어. 와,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정의는 승리해야만 해. 지금 후회하는 것보다
야, 분홍신, 분홍신. 이거 코코 먹어도 되고, 뭐.
분홍신 얘 줘, 라우라. 나 미스릴 신발 신었어 벌써.
아, 그럼 내가 아, 씨발, 나 계속 싸움으로 이거 안 먹어져.
방금 운석이 떨어졌어.
곰 있잖아. 아까 못 잡은 거.
개울 잡고 병원 가서, 오, 씨발, 이거 뭐야?
어, 좋다. 카야, 카밀로, 카밀로, 카밀로.
존나, 존나 잘 빨았다. <laughs>
오케이, 해피. 아, 근데 이거 원딜 하면 세정 딜러다? 할만해?
아, 이거 살릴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무리하지 마.
오코 살리고 있다. 화이팅. 잘 빨았다잉. 나이스. 풀템이라 그래도 카밀로 녹이긴 하네.
얘 뺐어. 아, 일부러 나 이거 내가 던지면 이거 개박살 날까봐 아무것도 안 와.
잘했어. 그거 잘한 거야.
응.
뭐 사주, 아, 나 정강모 하나 사야겠다.
야, 이거
뭐, 우리 풀템이네?
야, 종자, 나 정강모 하나만.
몸이 차분해지는 것 같아서 좋아요. 명복을 빌어요.
템 다 먹었지?
야, 이거 텔 타야 돼, 얘들아.
위해서 잘 쓸게요.
아, 공장 타자.
응, 어, 오케이, 오케이.
아, 계속
아, 근데 공장에 저거 빨상 저거 떨고, 아, 아니구나.
아니, 아니, 아니. 지금 그거야. 위클이야, 위클.
무드 쓰는 걸 계속 까먹네.
머리가 뱅뱅 도는 기분이에요.
그냥 호멘 바로 눌러버려.
그냥 그 스택 작아도?
여기 있다. 아, 병원에 있다. 병원에 있다.
안 칠게, 그럼 일단.
어, 스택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바로
9초라서. 내가 싸울만하다, 이거. 잡았고. 나이스 잘 지켜줬다잉. 어, 살려봐, 살려봐, 살려봐.
살릴게. 저 카메라 시체 닦아버려, 이거.
아, 오케이. 카밀로 존나 개단단하네. 생각보다. 나방만 날려주고.
방금 싸웠던 애들 아니야, 위에서?
맞음, 맞음, 개들이야, 개들이야.
혈사존데?
나 안 돼. 나는 펠릭스라 못 써.
미안해.
나도 안 되네. <laughs> 레이더라.
어, 약간 뭐라 그냥 내가 낄게.
저기 운석이 떨어져 있어.
별로긴 한데 껴야지.
위클 존나 빨간 데서 빙글빙글빙글.
코코 내가 정강모
심지어 저 연구소 금구에서 돌아다니고 있네. 미친놈이야, 저거?
로클라인 박사가 나타났어.
내 팀?
충격파를 조심해.
좋아하는 분은 없죠? 동물은 어떤지 죄책감이 드네요.
위클 일로 나오는 것 같은데?
야, 이쪽으로 올 것 같지 않냐?
어.
밑으로만 안 꺾었으면 좋겠는데?
야, 여기다.
나이스.
야, 이것 좀 나눠 가져라. 자, 와드.
끌고 오는 중.
응.
저는 기계에는
운석이 떨어졌어.
갔어, 갔어, 갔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호멘 혈무기.
아, 혈무기가 더 좋나?
뭐야. 어. 아니 그게 더 좋냐?
모르겠어. 아, 혈무기가 더 좋은 것 같아. 이거 싼 거라서 안 좋은 것 같은데?
혈무기 있어, 혈무기 있어.
특수 재료를
아 뭐야.
야, 잠깐만. 혈무기 먹어야 돼, 뭐.
너한테 어울리는 아이템을 만들
먹어야 되지? 헬파이어 이거 가면 되나?
그냥 혈무기 헬파이어 하나만.
거기 그 후반 아이템 리스트 눌러봐. 그 혈무기 찍어놓은 거 있을 거야.
아, 어우, 맞네, 맞네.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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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 후반템에 아래 찍어놓은 애들 있어.
정의가 이기는 순간은 바로 지금부터예요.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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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어디에서 죄책감이 드네요.
어? 옥구 이거 없으면 먹어라. 와드, 있다, 있다, 안에 있다, 안에 있다,
어, 방금 막혔다 이거.
바다에 왔으니 자신을 먹을 수 있겠죠?
조심.
호중아 천천히 까고.
얘들 위치 보고 있었네.
네, 성화도 준비하고
두 팀 남았네.
야 호중아 일로 와봐. 이거 물 먹어.
아직, 야, 그 애들 살아있네, 아이작 팀. 얘들.
살렸을 것 같다.
유키 팀만 어떻게 이기면.
우리 가면서 천천히 가면서 그거 하자.
난 이상
그 우리가 이거 뭐야 카메라?
야, 여기.
어 여기다 여기.
카메라 켜서 먹자.
어디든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얘 방금 뭐 있었나 보다.
아, 뭐더라. 도망가네.
올라가. 계속 쭉쭉 올라가. 어차피 우리 동물 이제 안 잡아도 돼.
자, 갈 수 없는 곳이 늘어났는데요.
싸웠네.
조심해야겠죠?
명복을 빌어요.
강파 걸렸고 우리.
얘들 이제 못 도망가잖아, 위로.
가족과 함께 해변가에 여름 휴가를 가곤 했어요.
진짜 게이지가 근데 차 있다.
일단 이거, 아, 안 켰네. 도망가네.
도망가는데 지금.
근데 어쩔 수 없긴 하는 게, 아니, 야, 쟤들이 더 잘 컸는데?
어.
그냥 위클 때문에 빼는 듯?
아 근데 쟤 위클 있고 쟤네 리오가 있어가지고. 아 리오 저거 어떻게 죽이지?
명복을
그냥 리오 말고 앞라인부터 녹여봐.
어 야.
싸운다.
다른 사람들의 직업은 멋과는 곤란해요.
다른 팀인가? 같은 팀이야, 다른 팀이야?
야 리오 그거 없어. 리오 그 2가 없었어.
아, 얘 잡았어, 잡았어. 호그 계속 가, 돼.
일로 일로 일로.
계속 가, 계속 가, 계속 가. 잡았어. 아니, 혹시 모르니까 하킬 낼게.
어 호멘이 닦아.
위로 올라갔어, 종진 이거.
어디 갔냐, 이년?
그러면 저기 시체까지 닦아, 위에, 위에.
아, 왜 또 있어, 시체가?
아, 여기 다른 팀! 여기 다른 팀!
리오 시체, 리오 시체.
여기 있다. 오케이, 다 깎고.
여기 다른 팀 있다! 다른 팀 있다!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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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싸울 준비해라, 이거. 나 궁 5초. 플래시 5초.
먼저 들어가자. 내가 뒤늦게 들어갈게.
나 노공, 아직 노공, 나.
궁 몇 초야, 궁 종진아.
나 궁 5초.
나 왔어, 나 왔어. <laughs>
안전한 지역이지만 방심하지 마.
야, 근데 잠깐만 생각해보니까 이거 쟤를 죽여야 되는데?
누구? 아, 한 명?
걔? 혼자, 어.
아니, 상관없음.
쟤네가 더 빡세서.
심호흡 발사.
아니, 이제 두 명 죽어서 못 살릴 거 아니야. 아, 살릴 수.
마지막 1구, 마지막 금고에 다 살아나잖아.
아, 맞네.
요 막공구 시간 끝날 때까지 버티면 안 살아나지 않아?
그럼 빨리 텔 타던지.
해변가에 여름 휴가를 가곤 했어요.
아, 너무 늦었나?
아니야, 아니야. 그냥 얘, 늦었어, 늦었어.
아, 그래, 그냥 하자. 그냥 하자. 그냥 하자. 이거 이기고 생각하자.
어. 2등만 해도 나쁘지 않으니까.
여기 궁 없다. 빠졌다.
나 이거 다시 끌려간다.
끌려온다. 잘 빨았지?
네, 나이스. 너무 잘 빨았다잉. 환상적이었다.
최종 생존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네, 아버지.
먹고 가야 된다. 좆됐다. 먹고 가야 된다. 좆됐다. 야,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어.
아, 애들 살아났구나.
왜? 아직 집이야.
어떻게 싸워야 되지?
20분 정도 있다 걸린다 그랬잖아, 아직. 아, 어, 알았어.
님들 내가 이거 이기는 방법 알려드림.
어.
에키온 스택을 봐야 됨.
어.
<laughs>
옛날 경찰서?
나 아까 LKO 잘하더라.
어, 알겠어요.
에키온 스택을 봐야 됨.
네.
전투의 상대가 정해진 것 같아.
야, 이거 이기려면 에키온 스택 봐야 됨.
너를 믿을게.
무조건.
어.
내가 이거 렌즈 망하니까.
이거 기요틴.
아, 씨발. 야, 이거 좆됐다. 야, 빨리 끝내야 되는데.
어, 끝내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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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내줄게.
야, 에키온 no stack. 이거 스택 주지 마봐. 그냥 쾅 박자.
어, 그럼 와드 안 박을게. 계속 이거 써줄게.
아, 하자.
오케이, let's go. 나 일단 살긴 살았는데 이거.
리오는 죽였어.
오케이, 나 좀 도망갈게. 잠만.
호시게 살렸어, 호시게 살렸어.
최종 안전지대가 시작됩니다.
안 되지 임마. 거리 안 줘.
컷!
나이스.
와, 진짜.
리오는 안 되지, 씹년들아.
유키 에키온 너무 무섭잖아, 씨발.
아, 근데 쟤네가 리오를 버리는 게 존나 개씹 같은 선택이었음.
그니까.
좋아요.
아, 다행이다, 씨.
모두 처리된 것 같군요.
아, 고생했다. 나 빨리 밥 먹고 올게.
쌍검유키 개쓰레기, 씨발.
아, 진짜 쌍검이었어. 어쩐지 너 피가, 와, 나 진짜 평탄대로 살았어.
어.
와.
방금 한 턴에 뭐가 안 되니까 그냥 뇌절하고 아무것도 못하고 죽잖아, 저거.
아무것도 못하네.
야, 근데 쟤 에키온인가 쟤 존나 잘한다.
근데 잘하더라, 제가. 제가 제일 잘해, 내가 볼 때. 헉, 다이아다.
아니, 아니야?
<laughs> 헉.
오까!